네, 지난주 화요일부터, 지지난주인가요? 네, 지지난주 화요일부터 먹쇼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이 14일째인가요? 아니, 14일, 13일째. 예, 지지난주 화요일이니까. 그렇죠? 10일부터 시작된 먹쇼의 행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2월 1일까지 또 예약이 돼 있고, 자, 오늘 이 랍스터 두 마리를 KS님이 먹쇼를 신청을 하시고 쫄보님께서 업그레이드 싸구려잖아 또. Oh my god, 이거 어떻게 먹어? 망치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이건 없으니까 일단 가위로. 미안하다. 미안하다. 먹을지 몰라서 미안하다. I'm sorry. 살 좀 봐. 어머, 어쩜 좋니? 미안해. 미안. 손 깨끗하게 씻었어. 미안해. 어쩔 수 없는가 봐. 이렇게. 어우, 잘 까져. 그래, 그렇지. 그래. 아, 다칠 수도 있네. 가위로. 아이고, 어우, 물이 뚝뚝. 어쩜 좋니? Oh my God. 네가 다 살이야? 어머나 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Oh my God. 손 다치면 안 되니까. 오, 이게 살이. 오, 오, 오. 네가 다 살이야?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쫄깃쫄깃. 이게 랍스타였구나. 자, 겨자 간장 소스, 겨자 소스 한번. 아, 이거 치즈는 너무 잘못되었나? 치즈를 얹어서 먹어. 치즈랑 소스가 필요 없네 이건. 와, 먹을 게 치즈랑 먹어도 맛있고 소스도 맛있고. 큰일 났네. 유신 입이 고급져져가지고 큰일 났네. 다 죽. 집게발 좀 봐. 이렇게 쫄깃쫄깃한 거예요. 자, 수술 들어갑니다. 아, 이거 내장 밥에다 먹어야 된다고 그러던데. 오, 아이고, 뭐야, 튀었다, 튀었다. 아우, 아우, 아우. 난리가 났어. 어휴, 꼬리살이 상당히 많구나. 내장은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다는데 그럴 것까지는. 아유, 다리도. 아우, 다리살이 전부구나 이게. 몸통은 별로 먹을 게 없어. 내가 뒤집어져 있어 데코. 와, 이 랍스타는 이 꼬리가 압권. 아유, 두 마리는. 야, 이거 저 최단기 먹쇼인데 이거. 가격 대비 최단기 먹.
가격 대비 최단 기모. 아이고 좋다. 그렇지. 응? 뭐 랍스타 먹는 게 어디야? 꼭 뭐 길게 먹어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아, 먹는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아! Oh my God. 알까지 있나네. 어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휴. 야, 고양이 줄 것도 없다. 야, 어떤 아까 사악한 놈 그거 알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나 먹을 것도 없는데 꼬리에 다 들어있구만 지금. 어쩐지 랍스타를 꼬리만 따로 팔더라고 이거. 어쩐지. 다 속았어. 이거 쪄봐야 뭐 다 꼬리요. 이게 다요. 어? 약간 사벽충을 닮았네. 아유, 소스에 찍어서. 쫄깃쫄깃하네 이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쫄깃쫄깃한 거는 아우 치즈 실패다 이거. 할렐루야다. 치즈를 불에 녹였어야 되는데 이게 치즈 누른밥이 돼버렸네. 어떡하? 아우 치즈 누룽지가 큰일 났네. 쫄깃쫄깃하다. 이거 진짜 그 치즈로 요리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 꼬리 부분만. 아! 고소하고 좀 그 게맛하고 좀 다른 것 같아 그거. 쫄깃쫄깃한 게. 야, 같이 해, 같이 해.
수고했어. 참 기특해. 칭찬해. 너 때문에 쫄깃한 맛을 느꼈어. 너의 희생으로. 그래, 칭찬해. 너의 몸통에는 아무것도 없냐. 아, 살이 위쪽에 좀 붙어있는 것. 와, 최단기 먹쇼. 오, 내구조가 위쪽에 살이 좀 있네. 오. 아, 위쪽에 살이 좀 있구나. 뭐 내장이네 다. 뱃속에 살. 아까 뜯는 방법이 잘못돼 있구나. 아유, 치즈 누룽지도 맛있고. 정점의 옌병을 고양이. 너는 다른 거 줄게. 이거 못 먹어. 얘 먹을래 내가 지금? 어? 얘 지금 무서워가지고 <laughs> 어이가 없구만. 너는 나를 못 먹어. 어휴, 한 번만 이거 어휴. 아, 지금 이제 13일 연속 먹쇼를 하고 있는데, 최단 기간. <laughs> 그래도 맛있었어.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42년 만에 랍스터를. 근데 이제 일반 가재 요리나 그냥 뭐 그 계곡에서 잡는 거. 왜냐면 이제 이 랍스타가 들어간 피자는 먹어봤는데 랍스타는 처음으로 삶아서 먹습니다. 이제 유신의 먹쇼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아유, 먹을 게 많은 양은 없는데 그래도 아주 보람이. 착해, 잘했어. 아, 손 다 닦아. <laughs> 손 닦고 와야 돼. 조용히 안 해, 이것들아! 이것들이 오늘.
조용히 해. 야, 두 마리도 이렇게 빨리 먹는데 한 마리였으면 엄청나해. 쫄보님이 알고 아시고 업그레이드를. 아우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잘 먹었다. 아, 집게를 먹으라고? 별로 왜 살이 없던데? 이 안에 있다고 살이? 아까 잘라보니 여긴 없던데. 아! 여기 숨었어. 어쩜 좋아. 아, 이것들이 아주 그냥 어디서 밑장 빼. 아까 중간을 써니까 별로 없더라고. 다리를 공략하라 그래서. 아, 손 씻고 왔는데. 다리살이. 또 널 놓칠 뻔했네. 어떡하면 좋아. 어휴, 두툼한 거. 아! 처음이라서 그래요. 몰랐었어. 네가 이렇게 살 있는지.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이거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큰일 났. 아, 제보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유신 집게발 왜 안 먹었나 논쟁. 아, 큰일 날 뻔해. 얘가 밑장빼기를 해가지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얘가 밑장빼기 한 거지? 어휴, 아주 저항이 아주 강력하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안 먹었으면. 어? 얘 가재가 그랬을 거 아니야. <laughs> 유신아, 너는 맛있는 부위를 안 먹었다. 그러면서 날 비웃으면서, 응? 갔을 터인데.
이건 안 들었겠죠? <gasps> 아, 스고이 여기도 있네. 아, 방송 연장. <laughs> 예. 방송 연장. 살이 그냥 여기도 숨어 있네. 아유. 자, 제보해 주신 분 감사의 의미로 요 바닷가재 뼈를 드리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1분, 5분 후에 오셔야 돼요. 5분 뒤에, 5분 후에, 5분 안에. 제보해 주신 분에게는 바닷가재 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신이 먹었던 바닷가재 뼈를 가위로 먹으니까 편하네. 여기도 살 있고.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안 먹고 버릴 뻔했어요. 얼마나 한이 됐을까 이게. 아! 설마 이 다리에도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작은데. 얘도 있어 있긴. 응? 아우, 얘는 근데 있긴 있는데 먹기는 짜야. 인간적으로 너까지 밖에 뻐먹. 얘들도 있어요. 아우, 그럼 얘한테도 있을 거 아니야. 아우, 얘 큰일 났네. 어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휴. 아, oh no. 아, no. 아.
Oh no, no. 아, 이거 살이 여기도 있어. Oh my God. 어휴, 이 안에도 살이. 아이고, 아휴, 버티고 있네 이게. 네가 버텨봐야 어차피 다 죽어. 어차피 다 먹어. 가위로 못 써는 게 뭐가 있니? 네가 아무리 버텨봐야 다 먹어. 버텨봐야 소용없어. 다 먹어. 아유. 이거 방송 연장됐어요. 원래 한 15분도 안 돼서 끝날 뻔했는데, 한 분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야! 꽃게 다리는! 아니, 그게 아니라, 랍스타 다리는 안 먹냐! 그래서 내가, 알았다! 응답하라, 랍스타. 와, 이거 안 먹었으면 얼마나 후회를 했을 것이오. 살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했던 다리에 살이 많이 붙어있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속였어. 아이고, 살 좀 봐. 아! 꽃게 모양 살. 다 튀고 난리 났네. 닦으면 되지 뭐. 괜찮아요. Oh no. 아유, 어쩜 좋아. 아유, 어쩜 좋아. 아유. 아!
어우. 아, 다 먹었다. 아, 2차 꼬리까지 다 끝내. 아! 뭐 더 숨어 있는 건 없겠지. 다리도 있는데 다리는 피해가 더 심할 것 같아. 모르니까 한번 갈라. 에이, 또 튀었어. 내장은 별로 내 취향. 여기 살이 있네. 아, 이쯤에서 됐다. 아, 소주 넣은 거 잘 됐네. 비린내가 안 나네. 아, 다 흘렸어. 이거 어떡하면 좋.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 랍스타 요리가 왜 맛있는 줄 아세요? 복시오 2회분이거든요. <laughs> 졸라 비싸. <laughs> 아, 정말. 아우, 다음에는 킹크랩 언제쯤 먹어야 되겠네요. 아우, 난장판이네. 자, 이거 치우고 일단. 아우, 치우고. 손을 짚고. 너희들 안 준다니까. 아, 정말 이 어리석은 야옹이들. 니들 안 줘요. 니들 안 줘요, 안 줘. 자, KS님이 협찬하고, 네, 쫄보님이 한 마리 업그레이드를 한, 원래 일요일날 진행하기로 했는데 일요일날 마트가 문을 다 닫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오늘 월요일 메뉴하고 바꿔서 진행을 했습니다. 13일째 먹쇼. 이제 내일 화요일이면 14일째, 2주째 진행을 하게 됩니다. 내일은, 뭐지? 내일은 삼겹살, 묵은지 삼겹살찜인가요?
내일은 묵은지 삼겹살찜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협찬 후원해주신 KS님과 쫄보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먹쇼는 내일 묵은지 삼겹살찜, 수요일은 부천 매운 갈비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신쇼 먹쇼.